안녕하세요, 공공튜브입니다. 어, 이번 시간에는 허리 통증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번 시간에 관절 통증에서 어깨 통증이 굉장히 어렵고 생소했었잖아요. 어, 허리 통증도 마찬가지로 좀 특이한 피지컬이 있기 때문에 그에 대해서 좀 위주로 설명을 드리도록 할 거고요. 그나마 허리 통증은 관절 통증보다 괜찮은 게 뒤에 나오는 목 통증이랑 다음 강의 목 통증이랑 좀 유사한 점이 많기 때문에 그래도 한 번에 좀 보면 어느 정도 시간을 줄일 수 있기 때문에 그나마 좀 괜찮고요. 그렇다고 해서 뭐 쉬운 단어는 아니니까 얘도 열심히 하시면 되겠습니다. 디디엑스 할 걸 보시면 일단 뭐 추간판 탈출증, 디스크라고 하죠. 랑 추간판 협착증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외상, 염좌, 삐거나 그냥 골절, 부러진 거죠. 얘네 같은 경우는 그냥 외상력을 물어볼 때 어차피 그냥 넘어갈 수 있기 때문에 안 써도 되긴 하는데 그래도, 그래도 좀 이 경우에는 특징적이기 때문에 써놨고요. 사실 이 두 가지는 안 외워도 어느 정도 허리 아프다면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거기 때문에 크게 외울 필요는 없긴 합니다. 즉 추가적으로 우리가 좀 봐야 될 거는 이 암의 요추 전이, 이로 인해 생기는 말총증후군과 그다음에 강직 척추염, 그다음에 뭐 결석, 대동맥 박리 이렇게 있고요. 어 이제 암기법은 뭐 강직, 대결 이렇게 외웠는데 어 뭐 편하게 외우시면 되겠고요. 일단 올드코엑스 다시 보면 로케이션에서 가장 아픈 곳을 이제 손으로 집어, 짚어보라고 이제 꼭 말을 해야겠죠. 그다음에 이제 통증의 빈도는 어떻게 되는지 이런 것도 좀 물어봐야겠고요. 이제 통증은 역시나 당연히 엔알에스를 물어본다. 어 그리고 통증에서 좀 이런 것들은 방사통까지 물어본다. 좀 이렇게 자세하게 물어봐야겠죠. 직접적으로 뭐 다리를 타고 내려오는 것 같냐, 뭐 그렇게 물어봐야 되고, 양상, 찌르는 듯하냐, 뭐 둔하고 뻐근하냐, 찌릿찌릿하냐 이렇게 물어봐도 되고, 정 이것도 외우기 싫은 분들은 그냥 복통 일 강 할 때 외웠던 뭐 그냥 배에 있는 듯하냐, 뭐 찌, 베지타 박동해갖고 뭐 그냥 그런 거로 해도 어느 정도 커버가 되긴 합니다. 뭐 이렇게 찌르는 것도 있고요. 뭐 대동맥 박리 같은 경우가 있기 때문에 박동성도 해당, 해당될 수 있겠죠. 뭐 굳이 외우기 힘드신 분들은 그렇게 해도 되겠고, 뭐 일단 associated 보면 아까 밑에 봤던 것 하나하나 보면 됩니다. 퇴행인 경우에 뭐 하지 감각 이상이 있을 수 있고, 근력 약화나 오래 걷기 힘듦, 그 다음에 외상의, 외상인 경우에는 뭐 요추부 운동 제한, 통증이 있고요. 암인 경우에는 이런 것들이 있고, 마미증후군 같은 경우에는 뭐 대소변 실금이 있을 수도 있고, 항문주의 감각 소실이다. 나머지는 그대로, 그대로 물어보시면 되겠고요. 뭐 악화인자, 완화인자 여기 써있는 대로 뭐 물어보시면 되겠습니다. 굳이 뭐 다 물어보시지 않아도 된다는 건 이제 어느 정도 아실 테니까 말을 다 드리진 않을 거고요. 이제 과거력에서는 강직척추염이 류마티스 때 배웠던 놈들이니까 류마티스 질환도 물어보고요. 그 다음에 전체가 어쨌든 정형외과적 질환이니까 근골격계 전신질환 물어보고, 뭐 암은 사실 여기서 물어봐도 되고 여기서 물어봐도 되고 편하신 데서 물어봐도 되겠습니다. 뭐 특별히 약에서는 스테로이드랑 어, 엔세이드 외에는 물어볼 건 없고요. 마찬가지로 가족분들 중에도 류마티스 질환, 디스크, 골다공증 이런 거 물어보면 되겠죠. 직업력은 어쨌든 이게 허리 통증이니까 이게 자세 때문에 그런 걸 수도 있기 때문에 자세에 관한 걸 꼭 물어봐야 되겠고, 외상력 이거 관련돼서 이제 이렇게 다친 데 있냐, 다 물어보셔야 되겠고, 허리 수술한 적 있냐 물어보시면 되겠죠. 피지컬은 뭐 눈이 목은 여기서는 안 해도 되긴 합니다만 굳이 하시려면 하셔도 되고요. 얘 같은 경우 피지컬이 역시나 좀 빡센데 허리를 봤을 때 이제 막 가운데 midline을 눈으로도 한번 보고 그 다음에 두드려 봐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구부리고 젖혀보라고 해서 언제가 더 아픈지 봐야 되고요. 운동 범위는 이제 한번 앞으로 숙여보세요, 뭐 뒤로 누워보세요, 이렇게 옆으로 이렇게 해보세요, 이런 식으로 허리 돌려보세요, 이렇게 말도 해보고 직접 이렇게 해보고 수동 운동 다 봐야 되고요. 마찬가지로 촉진도 서서 보고 굽히고 보고, midline을 볼 때 그냥 한번 보고 그때 한번 만져보고 다시 굽혔을 때 구부려보세요 해서 보고 만지고 그 다음에 뭐 젖혀보세요 해서 이제 한 다음에 운동을 보시면 되겠죠. 신경학적 검사도 다 하셔야 되고요. 그다음에 에스엘알 테스트랑 패트릭 테스트가 여기서 특이적인데 이것도 뒤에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다음에 강직 척추염에서 Schober test는 이거는 밑에서 그림으로 설명하도록 하겠고, 그다음에 결석에선 씨비에이티 봐야 되고 말총증후군에선 디알이까지 봐야 된다. 검사는 단순해요. 오히려 이 근골격계 질환이 좋은 게 뭐냐면 검사는 그냥 X, 씨티, 엠알아이, 엑스레이 뭐 이렇게 찍으면 됩니다. 엑스레이랑 엠알아이 정도로 밀어도 어느 정도는 될 거고요. 교육 한번 읽어보시고 재방문은 항문 감각 이상, 이게 마미증후군일 경우를 시사하는 거기 때문에 항문 감각 이상을 반드시 물어봐야 된다. 네, 일단 신체 진찰에서 먼저 보면 일단 여기서 볼 수 있는 게 네, Schober test는 이거죠. 서 있을 때 점을 찍고 그 다음에 굽혔을 때 그 점에 찍힌 두 점 사이의 거리가 어, 얼마나 늘어났는지를 확인하는 게 Schober test고요. 이거는 그냥 간단하게 앞에서 숙여보세요 라고 하면서 같이 볼 수 있는 거기 때문에 네. 처음에 그냥 이제 허리 시진하면서 뭐 잠깐 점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하면서 점 찍어 놓고 그 다음에 구부려보세요 라고 하시면 되겠죠. 네, 그 다음에 이제 나올 수 있는 뭐 패트릭 테스트랑 Faber test는 에스엘알 테스트는 이제 다음 영상을 통해서 좀 보도록 할게요. 네, 이제 피지컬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이것도 이 피지오튜터스라는 어, 채널에서 영상을 따온 거고요. 저작권이 저분들한테 있는 것도 알지만 일단 급하기 때문에 먼저 여기서 따오도록 하고 나중에 다시 영상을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에스엘알 테스트 같은 경우에는 이제 환자가 누워있는 상태에서 오른손으로 무릎을 받치고 왼손으로 들어 올리는 네, 그런 건데요. 보시면 직접 바로 아실 겁니다. 이렇게 잡고 들어 올렸을 때 이 찌릿찌릿한 통증이 다리 쪽으로 가는 그런 경우가 양성이고, 그런 경우에 이제 뭐 디스크나 협착증 같이 어 이제 추간판에 문제가 있는 그런 질환이라고 생각할 수 있겠고요. 네. 어 조금 더 자세히 하려면은 이렇게 된 상태에서 네, 아까 같은 상태에서 발을 아래로 당길 수도 있고 그렇다고 하지만 사실 이렇게 고개를 앞, 안으로 인사하듯이 할 수, 들어 올릴 수도 있습니다. 사실 여기까지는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그냥 에스엘알 테스트 앞에 나왔던 무릎 잡고 올리는 정도만 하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Faber test, Patrick test라고도 하는데요. 이런 경우는 이제 에스아이 joint에 문제가 있는 경우 어, 통증이 유발됩니다. 이게 말 그대로 figure four test라고도 하는데 이렇게 사자를 그리죠. 사자를 만들고 여기 잡고 허리 쪽 잡고 위쪽 잡고 얘를 내렸을 때 이쪽에 통증이 생겨서 이게 이 왼다리 밑으로 내려가지 못합니다. 그래서 그런 경우에 우리는 에스아이 joint에 문제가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신체 진찰까지 살펴봤고요. 여기 이 내용들도 한번 다 읽어보시고 여러 가지 책들마다 다른 부분들 다 많이 수록했으니까요. 보시다가 좀 마음에 안 들거나 하신 부분 있어도 댓글로 남겨주시고 어, 좀 도움이 되셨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그것도 되게 큰 힘이 되겠습니다. 다음 강의 이제 목 통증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